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사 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다들 오늘 하루 잘 버티고 계십니까? 아마 오늘 새벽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으셨을 겁니다. 차트 잠깐 볼게요. 비트코인 흔들리니까 시바이누도 맥을 못 추고 영 점 영일 원 지지라인 또 깨버리더니 순식간에 영 점 영영구 원 중반대까지 밀려버렸습니다. 새벽에 진짜 이대로 저점 또 깨지고 날아가는 거 아니냐 하면서 공포가 극에 달했을 겁니다. 다행히 지금은 저가 매수세가 조금 들어오면서 영 점 영일 원 위로 다시 올라와 주기는 했지만 여러분, 이거 보고 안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매수세가 너무 약합니다. 이건 찐반등이 아니라 과매도 구간에서 잠깐 튀어오르는 dead cat bounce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데이터를 보면은 상황이 녹록지 않습니다. 상대강도 지수 알에스아이가 이십칠까지 떨어지면서 과매도 신호를 보내고는 있지만 매수하려는 세력의 의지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고래들도 안 움직이고 있어요. 만약 여기서 비트코인이 기침 한 번 더 하면 시바이누는 주요 지지선이 붕괴되면서 여기서 팔십 퍼센트가 더 빠질 수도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섣불리 물탈 때가 아니라 관망하면서 리스크 관리해야 할 때입니다. 반등은 나오긴 할 겁니다. 하지만 그 타이밍이 언제인지 알고 진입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시바이누가 이십사 년 이월이랑 십일월에 쏴버렸던 그 그림이 언제 오는지 알고 저희는 세력 등에 타서 쭉 수익 내고 나오는 게 목표입니다. 최근에 노미나, 엑시, 엔소, 그리고 심하게는 지케이싱크까지 alt 애들이 난리법석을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실제로 노미나는 폭등 터지기 전날인 이십사 일에 십일 원 타점 잡아서 매수 사인 드렸고 이십오 일에 이십팔 원 꼭대기에서 팔아치우면서 구독자분들한테 백오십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었죠. 저는 운으로 이걸 따낸 게 아닙니다. 세력들이 운전하는 스케줄을 정확히 알고 있었기에 가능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스케줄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 락업 해제 이슈 안에 있었죠. 우선 lockup이라는 건 재단이나 초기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못 팔게 잠가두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그 기간이 풀리는 걸 락업 해제라고 하죠. 보통 사람들은 물량이 풀리니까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세력들은 이걸 역이용합니다. 막대한 물량을 비싼 값에 팔아먹으려면 lockup이 풀리기 전에 미리 차트를 펌핑시켜서 개미들을 꼬셔야 하거든요. 그래서 락업 해제는 곧 폭등의 신호탄이라는 겁니다. 지금 시바이누가 바닥을 모르고 추락하는 이유도 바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예정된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을 앞두고 개미들을 공포에 질려 떠나게 만든 다음 바닥에서 물량을 싹쓸이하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바이누는 아닙니다. 엑시나 노미나 때처럼 확실한 수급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들어가면 떨어지는 칼날을 맨손으로 잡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이렇게 기다려야 하나 싶으실 텐데 여러분, 시바이누는 밈코인 대장주라서 한번 터지면 무섭게 터집니다. 작년 이월 십일월 폭등처럼 세력들이 이 공포 국면을 언제 끝내고 다시 말아 올릴지, 그리고 정확히 락업 해제 빔을 쏘기 시작하는 디데이 날짜가 언제인지 그 타이밍을 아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밤새워가면서 고래 실시간 주소 정리랑 데이터 싹 다 뒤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딱 두 가지만 핵심적으로 정리해서 준비했습니다. 뭐 거창한 대외비 자료집이니 비밀 문서니 이런 거 아닙니다. 저 그런 거 딱 질색입니다. 그냥 딱 이번 상반기에 시바이누가 다시 한번 바닥을 찍고 반등하기 시작하는 정확한 타점 날짜와 그때 도달할 목표가 어느 정도 정리됐거든요. 이 두 개를 아주 보기 좋게 표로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오늘처럼 차트가 위태로울 때 미리 이 일정표를 받아보셔야 뇌동매매 안 하고 현금 지키고 있다가 진짜 기회가 왔을 때 노미나처럼 엑시처럼 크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화면에 아주 크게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이 번호로 원하시는 코인 이름이나 그냥 시바이누 이렇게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답장으로 이 일정표 이미지 보내드릴 건데 받아보시고 나서 내용이 별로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차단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만큼 이 정보에 자신이 있고 지난달 노미나와 엑시, 엔소, 어, 플로우 이런 애들로 증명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밑져야 본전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셔서 시바이누 언제 사야 하는지 참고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지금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순차적으로 목표가랑 일정 정리한 내용 바로 답장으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급할수록 돌아가야 합니다. 지금은 숨죽이고 기회를 노릴 때입니다. 수요일 오후 힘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